안녕하세요. 전기차 사기 전에 꼭 집밥이 있는지 확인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죠. 없으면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여기 지금 이피트, 현대차에서 만든 이피트라는 롯데마트 내에 있는 이 충전소예요. 보시면은 5,000원 이상 충전 고객 1시간 주차요금 무료. 그 이상으로 완속은 안 되는 거죠. 완속 1시간 해봐야 얼마 되지도 않는데 충전도 별로 되지도 않는 상태에서 주차비만 나가야 되는. 이거 집밥이 없으면 이런 곳에서 막 돈을 더 들이면서, 그리고 또 왔더니 뭐 다른 차들이 방해를 하고 있다거나 이미 충전을 다 했는데 계속 꽂아놓고 있다거나, 급속은 1시간, 완속은 14시간까지 주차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넘어갔는데도 붙어 있으면 사진 찍어서 바로 고발해서 10만 원짜리, 20만 원짜리 딱지 집으로 슝 날라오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꼭 집밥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많이들 하시는 거고, 집밥이 없는 이제 아파트에서는 이제 건의를 해야죠. 건의를 하기 전에 이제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 이제 전기차 하시는 분들은 타시는 분들은 다 아는 그 홈페이지 있잖아요. 거기 가시면은 거기에 자기 집에 또는 자기 공동주택 아파트에 어떤 충전기를 선택할 것이냐, 사업자들이 거기 나와 있어요. 그럼 사업자들을 선택해서 그냥 부르시면 되는 거죠. 그들은 아주 신나서 오죠. 신나서 와서 이제 환경부나 이런 데서 이제 한 바닥, 한 기당 140만 원의 보조금을 받고, 자기네들이 조금 돈을 한 100만 원 정도를 내서 한 기당에서 한 100가구짜리 아파트면은 2%까지 지금 이제 필수니까 한 4자리, 5자리, 6자리 요 정도를 이제 설치해주고 가죠. 주로 아파트는 이제 묵는 곳이니까 완속을 많이 설치하죠. 급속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급속 한 자리 만드는데 최소 2, 3천만 원이 들어요. 이 고압 전류를 빼야서 거기에다가 이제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고, 그래서 아파트는 어차피 꽂아놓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할 때 빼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완속도 충분하다 해서 완속은 거의 140만 원 정도 이렇게 보조금을 받아서 자기네들은 그 이후에 이 핸드폰 이 개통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핸드폰 개통을 하면 SK텔레콤, KT하고 맨날 싸우는 게 한 라인이라도 더 받으려고 한번 초기에 어떤 좀 보조금도 나가고, 핸드폰 살 때 보조금 주잖아요. 그 이유가 이 충전기하고 똑같은 거죠. 처음에는 한 100만 원 정도, 요 정도 자기 돈 들어가지만 그 이후에 한전에서 들어오는 전기료 중에서 일부를 수수료로 자기네들이 가져버리죠.
그러니까 요금이 들쑥날쑥하고, 이건 누가 제재해 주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면 싸다더라. 아니, 우리 동네는 얼마예요? 낮 시간엔 다르고 밤 시간에 심야 전기는 또 다르고, 아니면 할인받는 앱, 그 다음에 뭐 삼성 EV 카드처럼 EV 전용 카드는 또 할인. 이게 굉장히 공부를 엄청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뭐 조금만 하면 뭐 물론. 근데 불편한 거는 확실히 있죠. 막 카드 10개씩 갖고 다니는 사람. 그만큼 환경부나 정부 당국, 전기차 해당 당국에서 막 무분별하게 사업자들을 막 선정해 줬다는 거죠. 다들 의심의 눈초리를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처음 보는, 아니면은 기존에 해봤던 것도 아닌 무경험, 그다음에 직원이 겨우 100명밖에 안 되는 이런 회사에다가 전기차 충전 사업권을 준다. 또 사업권을 뭐 10개, 20개 이런 회사 뭐 너무 난립하니까 막 주니까 누구나 막 와가지고 장소 아무데나 막 잡아가지고 나 여기다가 30개 할게요. 돈 타가고 그래서 여기다가 설치하고 그다음엔 관리 안 하고 나 몰라라. 그러다 보니까 그 통합누리집, 무공해차 통합누리집에서 선택하실 때도 잘 보셔야 돼요. 제가 만약에 우리 아파트다. 근데 뭐 200가구 정도다. 좀 작은 규모다. 그럼 한 2%. 내년 말까지는 2%인 뭐 4개, 5개, 충전기 4기에서 5기, 6기 정도는 기본으로 무조건 있어야지 내년 말까지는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법적으로 이미 작년 1월 달부터 시행이 돼 있어요. 설치하는 기간에 이제 여유를 3년 동안 딱 준 거죠. 그러니까 22, 23, 24, 24년 말까지는 무조건 기축, 기존에 지어졌던 건물에는 2%, 그 다음에 신축은 5%. 이렇게 요거는 이제 다들 누구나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설득을 해서 모르는 사람들도 너무 많으니까 아파트 관리실에서도 모르고 이런 것들은 좀 알려주고 해서 괜히 다른 이제 업자들 있잖아요. 이거 하러 다니는 영업 뭐 이런 분들, 뭐 물론 그런 분들도 좋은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도움이 되는 또는 어느 정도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줄 수 있는, 한번 지어놓고 막 거미줄 끼고 깨지고 충전기 안 되는데도 3달 동안 고치러 오지도 않고 이런 곳을 배제해 달라는 거죠. 배제해야 한다는 거죠. 배제하고 이제 좀 믿음이 가는 이런 곳에서 와서 설치하고, 그들은 뭐 기당 140만 원 정도의 이제 보조금을 정부로부터 받고 자기는 회사에서 100만 원 정도 지원을 해서 뭐 한 200, 300만 원이면은 완속 충전기 하나 쭉 만드는데, 근데 이 만드는 이 자리가 왜 항상 굉장히 좋은 자리인지를 아세요? 이게 전기를 빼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보조금이 140만 원 정도 정부 보조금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더 이상 이게 라인이 전기 케이블이 멀어져서 저쪽으로 구석으로 이걸 갖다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원하지를 않는 거죠. 케이블 필요한 돈이 필요해요. 추가 케이블. 에어컨하고 이건 또 똑같죠. 에어컨 할 때 실외기에서 가까우면은 기본 5만 원 끝나지만 멀리에서 저 뒤쪽으로 놔주세요. 그 라인 쭉 있는데 이으면은 뭐 한번 40만 원, 50만 원씩 추가로 나와서 깜짝 놀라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전기장치, 전기실, 전기 라인이 바로 가장 좋은 입구에 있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기가 가장 좋은 자리, 언제나 출입문 앞쪽에 있죠. 그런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전기차 차주들이 조금 돈을 내줘야서 좀 중간 정도나 좀 멀리 좀 떨어져야 되는데 항상 제일 좋은 자리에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 전기차 차주들은 아파트에서 충전기 설치한다고 자기네 개인 각출을 절대 하지 않는다. 각출을 하라면 차라리 만들지 말라 그런다. 이제 그런 성향이 분명히 있죠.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설치가 되면은 물론 개인적인 설치는 별도로 하면 돼요. 뭐 200만 원, 예를 들면 한 200만 원 들여서 개인 집 아니면은 뭐 세네 가구짜리 뭐 빌라, 연립 이런 데서는 뭐 한 개, 두 개만 같이 하실까요? 라고 해서 틈만 먹으면은 맞으면은 100만 원씩 내서 한 2, 300만 원 줘서 여기다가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더 훨씬 편하죠. 누구 눈치 볼 것도 없고 내 전용 자리니까. 그 다음에 이 전기는 원래 기본적으로 집에서 쓰는 전기하고는 또 라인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전기차용으로 할인받아서 지금까지는 할인 조금 아직까지도 받고 있고 조만간 이제 다 사라지죠. 그래서 일반 전기료하고 똑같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향후에 굉장히 비싸진다라는 사실, 이 부분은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싼 시절이다 라는 정도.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집밥이 없어서 고생하셨던 분들 조금만 더 고생하시면서 요거를 몇 번 더 통합누리집 거기에 보시면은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거기를 보시고 선택을 하셔서 설치를 하셔서 뭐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